오늘 경기 대진표입니다. 정경진 장사 대 김동현 선수, 김찬영 장사 대 차승진 장사, 신창호 선수 대 장성우 장사, 그리고 손명호 장사 대 조현욱 선수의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ASSADOIT.
먼저 정경진 장사의 입장입니다. 울산 동구청.
네, 두 딸의 아빠를 하고 있는 정경진 장사, 이 경남 합천이 고향이고 능인고와 인제대를 졸업하며 잡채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그에 맞서는 용인 백옥살의 김동현 선수의 입장입니다.
네, 2014년도에 대학 시절에 파란을 일으켰죠. 천하장사 1품에 오르는 26년 만에 이만기 천하장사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 아직까지 장사는 없습니다. 1품만 무려 4번 했고요. 용인고와 용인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네, 등장부터 돌풍을 일으켰던 선수인데 아쉽게도 장사 타이틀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천하장사 될 때만큼 유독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첫 번째 8강전 첫 번째 경기부터 맞붙는 선수가 정경진 장사. 145kg이면 이제 백두급에서는 벗어난 종목이죠.
3판 2선 승제로 펼쳐지는 경기 중 첫 번째 판 경기입니다.
네, 평상시 체중이 145kg고 이제 시합 전에는 이 몸을 불렸다가 이 감량을 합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판. 자, 시작됐습니다. 자, 옆으로, 옆으로.
시작과 동시에 밀어치기를 시도하는 김동현.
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하지만 김동현 버티고요. 자, 김동현 밀어치기!
오! 이야.
아,
<laughs> 아니, 김동현 선수가
경기에 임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체급별마다의 씨름의 매력이 있는데,
자, 시작했습니다.
자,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 안다리. 아, 밀어치기.
아, 밀리네요.
두 번째 판 경기에서는 경기 시간 3초였습니다.
예, 역시 정경진 선수가 노련한다는 게 처음에 자기 원래
네.
선발된 울산 동구청 정경진 장사.
자세를 쓰려고 하니까 이 상대의 작은 키에 큰 몸집에 밀려서 자세가 밀리자마자 바로 1패를 하고 말았거든요.
뒷장거리를 시도했던 김동현 선수에게 밀어치기로 반격을 성공시킵니다.
네, 이게 훈련도 훈련이지만 그 운동을 하는 선수들에게 있어서 부상과의 싸움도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에게는 몸이 재산과 같기 때문에 이 관리를 잘해야 되겠죠.
네. 두 선수 벌써 자, 무슨 의견을 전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경진 장사는 좀 억울하다는 표정이고요.
그렇죠.
정사선 선수의 비신사적인 행위를 언행으로 인하여 경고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삿바 잡는 과정에서 이 정경진 선수가 비신사적인 언행을 사용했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저희 씨름에서는 이 언행과 행동이 굉장히 중요시했기 예의를 지키는 경기이기 때문에 거기에
네네.
양 선수들은 주심의 지시에 따라서
벗어나면은 지금처럼 안 좋은 결과가 되죠.
네.
정정당당하게 정확하게 경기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감정적으로 좀 격앙될 수가 있습니다. 서로 간에 이제 올 한 해를 정말 자신의 결실을 맺는 결과이기 때문에, 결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를 우측으로 틀어내는 게 가장 좋은 이상적인 자세거든요. 지금 어깨 품 안에 들어가 있으면 위험하죠.
네. 자, 세 번째 판 출발했습니다. 자, 두 선수.
자, 이런 자세에서
자, 삿바 계속해서 놓치지 않고 있고요.
아, 시작하기 전에 풀었어요.
자, 신경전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그만큼 서로가 어려운 상대라는 이야기겠죠.
네, 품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위험하죠.
자, 세 번째 판 출발했습니다. 지금 보기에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굉장한 힘이 들어가 있는 순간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8강전 첫 번째 경기.
자세 오른쪽.
자, 오른쪽으로 강이 민다에서 김동현 선수가 수비 뽑았습니다.
자, 김동현 선수 수비 받고요. 자, 세 번째 판.
세 번째 판.
세 번째 판. 자, 뽑아 올리는 정경진. 자, 다시 한번. 자, 서로 삿바 놓쳤고요.
잡고 있어. 돌아야지, 돌아야지.
계속해서 맞붙고 있습니다.
네.
밑으로 파고든 서로 지금 밑으로 파고들어서 들어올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머리 밀고 있고요.
그렇죠. 지금 정경진 선수가 계속 공격을 하는 이유가 먼저 처음에 손을 푼 경우가 있기 때문에 1분이 지났을 때는 먼저 수비 자세를 했기 때문에 경고를 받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첫 자세 잡기 전에 언행 불행으로 경고를 받기 때문에 1패가 진행이 되는 거죠.
네, 경고 누적으로 1패가 되기 때문에 지금 적극적으로 경기를 펼칠 수밖에 없습니다. 정경진 장사.
아, 정경진 선수가 경기 불응으로 이제 중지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그 중지 때 좀 더 유리한 자세를 잡기 위해서 다른 행동을 했기 때문에 지시 불응으로 인해서 경고가 두 개가 됩니다.
네. 네.
그러면 1패가 되기 때문에 김동현 선수가 우승이 승리가 되죠.
아, 그렇군요.
김동현 선수가 2대1로 승리를 거둡니다.
지금 이러한 경우가 바로 이제 지도자 정경진 선수가 계속 공격을 하는 이유가 먼저 처음에 손을 푼 경우가 있기 때문에 1분이 지나서 없거나 이 선수 때에 이런 것들에 굉장히 불이익이 당하죠.
네. 네.
보면 이제 지금 경기를 선수가 이제 좀 과격하게 할 때 뒤에서 선수의 심리전도 좀 컨트롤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또 못한 경우가 좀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자, 지금 황망한 모습으로 정경진 장사 서 있는데요.
네.
아쉬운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자, 8강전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판.
힘 빼, 힘 빼, 힘 빼. 상대 돌잖아.
첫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시작했습니다. 자, 김찬영.
네, 시작과 동시에 김정선 밀었는데 그것을 발목으로 저지했지만은 발목을 빼버리면서 다시 한번 밀어치기로 한 판을 먼저 이기는 김찬영 선수입니다.
네. 자, 첫 번째 판 차승진 장사가 내줬고요. 김찬영 장사 가져갔습니다. 두 번째 판 두 선수 무릎을 세웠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이 차승진 선수는 상대의 중심 밀어치기를 막기 위해서 먼저 한 템포 빠른 움직임으로 이제 수비 기술로 들어가죠.
자, 차승진 장사 밑으로 파고들고 있고요. 자, 손을 바꿔잡았습니다. 자, 더 깊숙이 밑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안쪽으로 들이지 않기 위해서 김찬영 장사가 막아내고 있고요.
네, 여기서 상대 겨드랑이 쪽으로 머리가 빠져나와줘야지만이 더 유리하죠.
네.
지금 저런 식으로 백두권 밑에 깔려있게 되면 목이 눌리면 숨을 못 쉬기 때문에 그만큼 체력 소모가 빨라집니다.
네.
자, 남은 시간은 30초입니다. 자, 두 선수 숨을 고르면서 공격할 타이밍을 찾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머리가 빠져줘야지 유리해지는데 지금 꽉 잡혔어요. 김찬영 선수는 그걸 알고 지금 머리를 못 빼게 목을 누르고 있죠.
네, 두 번째 판 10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경기 결승 승부가 나지 않으면은 차승진 선수가 경고를 받게 됩니다. 손을 먼저 풀었기 때문에.
네. 자, 두 번째 판 주어진 1분의 시간은 모두 지났습니다. 자, 차승진 장사가 경고를 하나 받게 되고요.
이 과거의 씨름 이 시간에 대한 규칙을 보면요.
네.
처음에는 시간에 대한 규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7일, 6일 낮밤을 경기를 했다는 이제 기록도 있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씨름 이제 민속 씨름이 출범하면서 5분에서 3분, 3분에서 2분, 2분에서 1분으로 점점점 축소가 되었죠.
예전에 이태현 장사가 활동하실 때는 몇 분이었나요?
3분 경기였습니다.
3분이요. 자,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 자, 잡치기 넘어가지 않고요. 자, 세게 밀어붙입니다. 김찬영, 김찬영!
아, 역시 김찬영 선수 힘이 대단해요. 예.
이렇게 힘이 좋나요? 자, 8강전 두 번째 경기 김찬영 장사가 4강전에 진출을 합니다. 자, 느린 화면 나오고 있죠? 자, 보십시오. 아,
네, 여기서 왼덕거리로 상대를 어우, 바깥으로 <laughs> 던져버리네요.
네, 던져버렸습니다. 내팽개 쳐졌어요.
네. 예. 이 김찬영 선수를 해본 선수들에게 물어보면 김찬영 선수 힘이 굉장히 강하답니다.
네.
그래서 그 힘을 이용한 민첩성보다는 지금처럼 좌우를 움직이면서 상대를 흔들어 놓죠.
네.
네, 그래서 마지막에 저는 왼덕거리까지도 할 수 있는 김찬영 선수가 기술이 좀 더 점점 좋아지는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지금 이 선수까지 하고 있답니다. 예, 그에 보면 장성호 선수는 구미초등학교 중학교의 그 백종필 선생과 김정심 심재명 선생에게 이 빵과 우유로 유혹당해갖고 씨름을 시작했답니다.
네. 아, 그럴 수 있죠.
<laughs>
어렸을 때는.
네.
자, 첫 번째 판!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잡채기.
밀어치기. 자, 장성우 장사.
아, 중심이 많이 낮아졌어요. 굉장히 좋아요.
자, 두 번째 판입니다. 첫 번째 판은 장성우 장사가 가져갔고요. 자, 8강 두 번째 판. 자, 시작하자마자.
네, 그렇죠.
아, 지금 같은 경우에 저거 전광석화 같았습니다.
그 힘의 중점이 바로 최기선 감독과 자신의 아내인 이정은 씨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 판입니다. 자, 신창호, 신창호. 자, 다시 한번 들배지기.
밀어치기. 아, 신창호 선수 회심의 들배지기까지 했지만은 아, 신장의 극복을 못하고 밀어치기고 당하고 마네요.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정말 간발의 차이입니다. 네.
들배지기를 베이스로 하면서 다른 기술이 이제 이어지는 게 백두구 선수들의 주된 기술력입니다.
네네.
이제 밀어치기와 들배지기 같이 되는 이유가 신장이 큰 선수일수록 어깨를 맞닿았을 때 작은 선수가 거리감이 더 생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압박감이 더 많아집니다.
와. 자, 우리 조현욱 선수가 저기서 지금 성큼성큼 걸어오고 있는데 한번 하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들배지기와 밀어치기가 주특기로 하는 선수가 많습니다.
네. 자, 8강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손명호 장사 대 조현욱 선수.
네, 지금 두 선수가 급한데, 그렇죠. 한번 눌렀다.
아, 조현욱 순식간에 첫 번째 판 가져갑니다.
아,
자, 두 선수 그대로 편이 섰고요. 자, 계속해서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주심 꽉 불었고요. 자, 밀어치기.
네.
아, 조현욱 선수 지금 두 번째 판 시작하기 전부터 좀 힘들어 보였거든요. 자, 8강전 네 번째 경기 마지막 판
밀리지 마.
시작됐습니다. 자,
빗장거리! 이야. <laughs>
야, 빗장거리로. 아, 손명호 장사.
들어가기 전에, 절대 양보하지 마라.
네.
아, <clears throat> 감독님 말씀, 김태우 감독님 말씀했는데요. 그걸 믿고 진짜 양보 안 하고, 이를 악물고, 회심의 빗장거리 마지막으로 한 판을 더 이기네요.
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군대 가기 전에 남자는 무섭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군대를 <laughs> 못 가가지고.
네. 네. 자, 지금 호각이 울리자마자 바로 오른다리를 안쪽으로 넣으면서
네, 아, 끝에 살짝 걸렸는 게, 야, 저걸 끝까지 밀어넣어가지고 마무리하네요.
자, 저렇게 완벽하게 걸리지 않은 저 작은 차이가 이 선수들 사이에서는 어마어마한 경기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군요.
네. 네, 이 경기력에서 물론 신체적인 조건과 움직임도 중요하지만은 이 스포츠에서는 정신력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누가 집념이 더 강하냐가 저 작은 마지막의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게 바로 정신력입니다.
네.
아싸두잇.